안녕하세요. 카드 설명서 읽어주는 남자 김카박입니다. 오늘은 아시아나 신한카드 Air 1.5 카드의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배 높은 적립, 해외는 더블 적립이란 슬로건을 가진 카드인데요. 연회비는 국내 전용은 43,000원, 해외 겸용 마스터는 49,000원입니다. 카드의 기능을 보면 아시아나 마일리지 기본 적립이 모든 이용 금액의 1,000원당 1.5 마일리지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해외 더블 적립 파트가 있어서 해외 가맹점 이용 금액은 1,000원당 1.5 마일리지 추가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총 3.0 마일리지가 적립이 됩니다. 플래티넘 서비스는 특급 호텔, 인천공항 무료 발레 파킹, 인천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시아나 마일리지가 기본 적립이 되는 서비스는 모든 이용 금액에 1,000원당 1.5 마일리지가 적립이 되고요. 이 기본 적립 서비스는 월 적립 한도가 없습니다. 전월 실적이 50만원 이상 시에 적립이 됩니다. 해외 더블 적립 서비스는 해외 일시불 이용 금액 1,000원당 1.5 마일리지가 추가 적립되는데요. 기본 1.5마일 그리고 추가 1.5마일 합쳐서 총 3마일리지에 적립이 됩니다. 단 추가 적립되는 마일리지는 월 2,000 마일리지의 적립 한도가 적용이 되고요. 그걸 넘어서게 되면 1.5 마일리지만 적립이 됩니다. 더블 적립 서비스 역시 전월 실적이 50만원 이상 시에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전월 이용 금액 및 해외 더블 적립 한도는 본인 가족카드 합산 기준이고요. 전월 실적은 50만원이 넘어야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신규 발급 회원의 경우에는 카드를 등록한 달 그리고 그 다음 달까지는 전월 실적과 무관하게 제공이 됩니다. 전월 이용 금액에 포함이 되지 않는 항목으로는 연회비, 각종 수수료 및 이자, 선불카드 충전 및 구매 금액, 포인트 결제 시 포인트 사용 금액, 거래 취소 금액이 있습니다. 마일리지 적립은 결제일 2일 후 항공사로 전송 및 적립되며 이후 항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항공사 번호는 본인 회원 기준으로 체번되며 가족카드 이용 금액도 본인 항공사 번호로 적립이 됩니다. 마일리지 적립에서 제외되는 항목은 아까 전월 실적에서 제외되는 항목을 포함해서 그 외에도 현금 서비스, 카드론, 지방세 납부, 무이자 할부 이용거래, 당사 할인이 적용된 거래, 거래 취소 금액 등은 마일리지가 적립되지 않습니다. 마스터카드 프리미엄 서비스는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스터카드 플래티늄이라고 검색창에 치시면 홈페이지로 쉽게 연결이 되고요. 호텔의 무료 발레 파킹이나 공항에서의 라운지 무료 입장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시아나 신한카드 Air 1.5 카드의 설명서를 읽어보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